하나, 둘, 셋.
덕질 포기하면 10억을 바로 준다? 아니면 지금 하는 거 그대로 하고 돈도 그대로.
그거 가져갔어요.
아, 진짜 잘생겼다. 왜 저렇게 생겼어요? 나 너무 핸섬 가이네요. 우리 오빠 잘생겼는데.
드셨으면 됐죠 뭐.
너무 근데 너무 이게 약간 자연스러운 게 이제.
만 원. 인당 5만 원.
너무 재밌었습니다. 큰일 났어. 이게 세븐틴 콘서트고 이게 세븐틴 캐럿의 콘서트예요. 아.
아, 준비해드릴게요. 배달 교환 가렸습니다. 다음 분 위치에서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금 벌써 뭐예요?
이렇게 다 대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받으시고요. 받으시고요.
하나, 둘, 셋. 짠! 와!
언니 원한 번만 보여줘요.
와, 나 찐 리액션이었다. 와. 와, 윤정, 와.
대박. 잠깐만. 이거 찍어. 안에 포카 있는 거 알죠, 여러분?
어?
안에 포카 나 몰랐네.
어, 나
야, 원호 구하기 쉽지 않을 텐데.
아니, 근데 김민규가 씨가 말랐어.
아, 민규가 아예 없는데?
구경도 못 해봤다, 지금.
김민규
아니, 민규가 아예 그러니까 여기가 지점이 내가 봤을 때.
아니, 의외로 정원.
아, 잘 보시는 것 같아.
도겸자비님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저
미쳤던 건데 이거 하나하나 끼울 수 있는 거예요.
아유, 귀여워.
잘 쓸게요.
아, 그럼 13장 이렇게.
어!
네.
귀엽다.
저거 언니 같이 봐야 돼요.
어, 저랑 자리 바꾸시. 이게 뭐예요, 근데?
아, 이거 그 팔찌 있거든요.
아.
이렇게 말만
하다가 마는 거.
안녕하십니까.
언니 왜 다쳐서
아니, 배를 찾다가 그냥 두들기 까다 짐이 너무 많은 거예요.
1박 2일 하고 가나요?
아, 이것은 마니또 선물이라 여러분 둘 중 하나 것입니다.
이거.
아, 제가 두.
역시!
아, 맞췄다. 안녕하십니까.
잠시만요. 아, 일단은 제가 화채를 많이 가져와가지고.
우와.
너나의 무침 만두.
아, 이거 그거다. 그거다.
아, 들고 왔는데 꺼내기가 너무
어디야?
너무 저도 귀찮아요.
귀찮아요.
들어봐.
나 저기 정한이. <laughs> 저.
언니 저기 뒤에 정한이 있대.
감사합니다.
얘들아 미안해.
정아 좀 먼지가 있네.
미안해요.
<laughs>
저 엄청 많아요. 아이고, 많아라.
정한이 있어요.
괜찮아.
정한이 여기도 있어요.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음식은 상관없는데 포카가 더러워질 수 있단 말이지.
나 이렇게 해야겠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
귀엽다.
할 수 있어. 뭐야, 다 감사합니다.
아유, 다 모여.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꽂아주십시오.
이거 저 주세요.
아, 네네. 아, 네.
아우, 많아.
누군가 사진 찍어주시면 저 이거 썸네일로.
잘 모르겠어요. 내가 봤을 때
와!
다행이다.
맛있니? 맛있게 먹었다면.
네.
손 좀 빌려드릴게요. 하나 주세요.
아, 맞네, 맞네. 아이고.
산이 안 보여. 이렇게. 조금 이렇게 주세요. 네.
여기 이렇게 없는 멤버 미안.
여기도
우리 마음속에 있어.
하나, 둘, 셋. 됐다.
오케이, 썸네일도 나왔고.
다 모여, 감사합니다.
아유, 다 모여.
아씨, 정은우. 야!
에.
에이, 에바다.
에이.
맨날 우리 둘인 것 같냐? 가위바위보.
뽑아보시죠.
수리 수리 마 수리.
아, 펼치기 전에 룰이 있어요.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너무 답하고 싶다. 그러니까 그 답하는 사람이 정해져 있거든요.
아, 여기
그 사람이 아닌데 내가 너무 답하고 싶다. 개인기 하나 보여주고 답하면 됩니다. <laughs> 없어. 안 하면은 그냥.
자, 밸런스 게임입니다.
그래서 길었네.
염색머리 최애 대 흑발머리 최애. 민증 번호 맨 마지막 홀수인 사람이 대답. 와, 언니 뭐예요?
와, 나 나다.
나 7인데 홀수. 저는 흑발머리 최애예요.
맞네.
민증.
저 또 흑발입니다.
흑발. 아.
<laughs> 때마침.
근데 밸런스다.
읽어주세요.
티켓팅 때 정전. 내 바로 앞에서 앨범 재고 소진. 지금 가위가위보에서 진 사람 3명 대답.
가위가위보. 야! 아, 진짜 나는 가위가위보,
드디어 이겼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티켓팅 못 참지.
앨범 사면 되죠.
앨범도 있잖아.
거의 나는 PC방 부셔.
저 이거 그걸 봤어요. 유튜브.
나 소송 걸 거야. 정전 나면. 한국전력회사에 전력에.
아니 그거 있잖아요, 뉴스에.
덕질 포기하면 10억을 바로 준다? 아니면 지금 하는 거 그대로 하고 돈도 그대로.
덕질 포기하면 10억이요? 저 10억이요.
저도 10억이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와, 짜라짜라. 야, 미안해. 미안해.
말했잖아.
야구. 나도 10억이요.
나도 10억.
아, 그러면 막 이 여기 있는 모든 굿즈 다 없어져. 사르르 사라지는 대신 10억이 뿅.
10억, 10억.
맞아, 외동이니까. 자, 휴지 필요하신 분? 자야. 제가 팝업 스토어를 갔는데 너무 사주고 싶은 거예요. 귀여워서.
귀여워.
택배팔이요.
근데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잘 어울리지?
귀여워. 우와.
실용품이다.
우와, 오.
우와. 귀여워요. 우와.
언니 고양이 때문에.
아니야, 아니야.
혹시 얘는 언니가 사이즈가 XS
우와.
소리 나는데?
공식 자기들끼리 딸랑딸랑 소리 나고 S랑 M이랑 있는데 사이즈가 그렇게 차이는 없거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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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너무 웃기다.
와, 진짜.
호스트님 그러면 안 돼요.
아, 미션을 성공했는데도.
여기 미션 디자.
저는 성공인가요? 실패인가요?
아이고, 아이고. 좋습니다. 사진 진짜.
진짜 귀엽.
저 상추 근데 언제까지 안 웃겨?
장을 보러 갔습니다. 언니가 가져온 상추와 언니가 가져온 오리고기입니다.
문 열어주세요.
문을 열어야 하는데 귀찮기 때문에
이거 아이폰 7입니다.
유물이네요.
네. 바꿀 때가 됐죠.
두두두둔. 다시 오리고기 시점, 오리고기입니다. 머스타드고요. 가져온 후추입니다. 이거는 상추입니다. 상추가 줄어들지 않아요.
자기들.
세븐틴입니다. 누구죠? 아, 언니의 최애 정한이가 나오네요. 아, 정한 씨 안녕하세요. 인터뷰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언니의 나쁜 손.
네. 내 신발 못 신겠어.
응원. 열심히 쓰고 있는 입니다. 내용은 나중에 저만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도겸 부인, 이도겸 부인.
겁니다.
그 집은 민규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네시라는 술입니다. 냄새가 독했어요.
근데 녹화 안 되고 있는 거면 어떡해요?
녹화되고 있어요. 무슨 헤이! 이건 마니또한테 준 선캐처입니다. 아, 선캐처가 아닌데 이거는 자개 모빌입니다.
여기 주인님이 지금 잠깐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마에스트로다.
그만!
아.
이름도 써주세요. 사인도 남겨주세요.
이거 근데 우리 다 먹을 수 있을까요?
몇 인분이에요?
아,
우리 오늘 밤새 먹어요?
네.
네.
근데 여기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나 바나나 살까 하다가 이거 사는데 바나나 살까 그랬다.
혹시 쓰레기통.
다 그냥 다 부어요, 저. 저 몰라요.
얘도 부어주세요.
네.
일단 얘는 나중에 먹어도 되니까 얘만 일단 할까요?
약간 고등학교 같다.
예!
일단 얘 파인애플은 하나 넣으면 안 돼요?
와, 혈당 파티. 좋아요.
좋아요.
<laughs> 그 와중에 제로 샀어.
자, 사실
콸콸콸콸.
이거 입에서 나온 소리 아닌데?
ASMR이야.
이거 숟가락 필요.
네.
나중에 먹어야지 해놓고 안 먹은 거야?
나중에 먹어야 된다고요?
님이 오픈해 주십시오.
안 먹어도 돼요. 그냥 그 밥 시켰는데 와가지고.
있어요.
받으셨죠?
네, 거기다 넣어.
근데 언니 뭐 산 거예요?
우리 그때 그 원정대, <laughs> 그니까 나도 보상 디스맨, 어?
그때 언니가 뭘 샀는지 모르겠어.
근데 사겠다고는 안 와.
그러니까 알겠다고는 한 거잖아, 그냥 원우니까.
그래서 원우정한 나누기로 했거든요?
아,
원우랑 정한이 나와요? 랜덤인가요?
하나는 금발 뽑히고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어요?
할게요.
좋습니다.
한 장이야?
오.
오.
진짜 한 장이야?
오.
아, 여러 장이야?
오.
아.
근데 이거 마감이 거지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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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전원우.
오.
오,
오케이.
교환해줘.
오.
스티커.
근데 두 명인 거는 누가 갖는 거예요?
언니가.
아, 아니요.
아,
이 고트한 거는 취향이고, 제가 금발 뽑기
뭐, 아, 금발 좋아하는구나.
아, 맞아. 금발은 제 취향이 아니야.
취향이어서, 예. <laughs> 금발 뽑기!
아.
오.
금발 뽑기!
봐봐.
이야.
오, 야,
이야.
야, 난 안 보인다.
아, 이게, 잠깐만요,
야.
야.
잠깐만요.
뭔지 모르는데, 야.
좋습니다. 하자 없지요?
네, 없어요.
와, 진짜 윤정한.
없습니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저.
화이팅. 저 욕심쟁이 저죠.
미안하지만.
할 수 있어!
민규 죄가 많다.
사진 찍어야 된다 그랬잖아.
언니 소주.
응, 소주.
아, 거기다 드시는구나.
이거 드세요. 저는 여기다 타 먹을 거라서.
짜배기.
저 있어.
저도 있습니다.
민정이 거만 있으면.